할렐루야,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민수기 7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의 지도하에 회막을 세웠죠. 그리고 모든 기구와 제단과 기물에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성별하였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의 지휘관이 헌물을 드리죠. 12개 지파의 지휘관이 각각 소 한 마리와 두 지파 지휘관이 하나의 수레를 헌물로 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소, 수레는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들, 성막을 위해서 봉사하는 이들이죠. 자, 이들에게 배분이 되었습니다. 자, 레위 지파가 크게 게르손, 고핫, 므라리 자손 이렇게 나누는데 고핫 자손에게는 이 소와 수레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물을 메어서 운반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와는 별도로 이스라엘 각 지파 지휘관들은 제단의 봉헌을 위해서 하루 한 개 지파씩 헌물을 드립니다. 물론 각 지파에서 드리는 것이라 상당한 헌물을 12일 동안에 걸쳐서 드리는데요. 소제물, 또 향, 번제물, 속제물, 그리고 화목제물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요, 각 12개 지파의 지휘관이 드린 예물이 동일합니다. 매일 한 개 지파의 지휘관이 드리는데 그것이 12일 동안 12지파니까요. 12일 동안 드리는데요. 그 드리는 지파의 또 지휘관의 이름만 다르고 똑같은 예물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12절부터 시작해서 83절까지 한 개 지파씩 그 드려진 예물을 그대로 똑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그럴까요? 한 개 지파만 소개하고 똑같은 예물을 드렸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맨 먼저 드린 지파가 유다 지파니까요. 유다 지파 그 지휘관이 드렸다라고 하고 예물을 한번 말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시므온 지파로부터 이렇게 쭉 똑같은 예물이니까요. 이렇게 언급하면 끝날 것 같은데 뭐 대여섯 절이면 다 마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한 지파 한 지파가 모두 동일하고 귀중하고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통 상 줄 때 누구의 몇 명 이렇게 부르는 경우들이 있죠. 네, 편의상 그렇습니다. 또 상장의 내용을 읽는 중에 여러 사람인데 같은 내용의 상을 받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몇 반, 어느 학교, 몇 반, 몇 번, 이름 뭐 이렇게 시상하는 날짜까지 다 읽습니다. 내용도 다 읽고요. 근데 그 다음 사람부터는 내용이 같으니까 이름만 언급하고 나서 이하동문, 이하동문 네, 이렇게 하고 시상식을 하는 경우들을 보게 되죠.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길지만 한 지파 한 지파를 소중하고 가치 있게 여기고 계시기에 하나하나를 다 똑같지만 언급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오늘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귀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되겠습니다. 차별되거나 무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각각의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재로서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시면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자 하시는 정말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고 존중히 여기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귀중히 여기시는 주님의 사랑 속에서 평안과 감사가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